종교계에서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한미 조찬 기도회가 어제 오전 개최됐습니다. 재단법인 순복음 선교회가 주최한 조찬 기도회에는 하와이 기독교 총연합회 목회자들과 미군 주요 관계자들이 함께했습니다. 재단법인 순복음 선교회가 주최하고 하와이 기독교 총연합회 목회자와 미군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한 한미 조찬 기도회가 어제 오전 힐튼 하와이안 빌리지에서 개최됐습니다. 어제 진행된 한미 조찬 기도회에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담임 목사를 비롯한 미주 지역 순복음교회 목회자들과 하와이 목회자들이 참석했으며 릭 블랑자디 호놀룰루 시장, 이서영 주 호놀룰루 총영사, 서대영 하와이 한인회장, 황성주 하와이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 회장을 비롯한 동포 단체장들이 참석해 한반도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한반도의 평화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한미 동맹임을 강조하고 이러한 공감대를 넓혀 나가기 위해 민간 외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은 여러 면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기독교 신앙으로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백사십 년 전에 두 분의 선교사님 한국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여 한국이 기독교 국가가 되었고, 또 칠십오 년 전에 육이오 전쟁 때 미군이 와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워주어서 우리를 공산주의로 지켜주어서 오늘 대한민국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한국과 미국과의 이 귀한 관계를 잊지 않고 또 사랑의 빚을 갚기 위하여서 매년 이곳에 와서 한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와이에 있는 우리 많은 우리 동포들, 우리 미국에 와 살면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또 미국을 통해서 우리 한국에 받은 은혜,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으로 갚을 수 있을지 또 전 세계 평화를 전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귀한 시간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영훈 목사는 조찬 기도회를 통해 최근 국내 불안정한 정치 상황이 하루빨리 안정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한미 지도자 조찬 기도회는 이천십칠 년부터 여의도 순복음교회 주최로 워싱턴, 뉴욕, 아틀란타 등에서 진행됐으며 한미 정관계와 교계 지도자들이 모여 양국의 동맹과 협력을 기원하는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